레버리지도 코인은 뭐 이십오 배면은 어 그거는 뭐 보수적인 거 아니야? 너 가치 투자자야? 막 이러는데. <laughs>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고. 직업병이야.
진짜 오고 싶었어요, 이 자리. 전 경호님이 보고 싶었어요.
아, 그래? 뭐 근데 경훈이 보고 싶어서 온 사람 되게 많아.
제가 네, 성대모사 해봐도 돼요? 지금 이차전지가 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잘 따라하는데? 여기 모두 제가 인터뷰 갔다가 만난 분들이요.
야, 오랜만에.
당신이 혹시 매국노? 원래 말상이 주식 자는 거 알지?
어, 어, 오늘 말상의 주인공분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마치 말상.
실례합니다. 저런 마스크를 쓰고 계실 줄은 몰랐어.
어, 진짜 그러네요.
네, 찾아갑니다.
어, 그러네.
일 기, 이 기, 삼 기 출신인데, 아, 경훈이랑 어제 밤늦게까지 좀 리포트 쓰면서 요즘 핫한 게 이차전지잖아.
네.
언제까지 갈까? 대해서 시나리오를 써보자. 현재 사실 갈 수 있는 이유는 에코프로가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뭐 팔월 일 일까지 뭐 엠엘씨의 편입 이슈가 있고, 이거는 아직 등장하지 않은 이슈지만 이전 상장 이슈가 존재할 수 있고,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가 있을 수 있고, 이런 기대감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지금 세 개 정도 있는데, 아 근데 이거는 언제까지 마무리 될 거다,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은 느낌인 거야. 이제 왜냐면 이동체장이 지금 구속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진행될지 안 진행될지 우리로서는 가늠할 수가 없고, 그러다가 최근에 드는 생각이 영우나 신우나 코인을 쪽으로 트레이딩하는 친구들인데, 생각해보니까 영우가 삼월, 사월에 주식을 거래했었거든. 원래 코이너잖아.
음,
업비트에서 이제 코인만 공격적으로 트레이딩하는 친구고, 신우는 과거에 주식을 했다가 코인으로 넘어가서 돈 많이 벌고 다시 최근에 갑자기 주식을 거래하는 모습을 이제 카페에서도 둘 다 많이 자꾸 보여줬었거든. 그러면 얘네 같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친구들이 얼마나 많을까 라고 자꾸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면 이게 꽤 큰 자본의 영역일 것 같다. 자본 이동의 흐름의 한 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시장 지금 주인공은 개인이거든. 그래서 개인들이 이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는데 이쪽 코인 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금액이 크고, 그리고 이동할 때 되게 역동적인 이 매매 성향을 갖고 있다는 걸 추론해봤을 때, 아, 인과관계가 있지 않을까 라고 궁금해가지고, 아 그럼 우리 내일 코아남 친구들이 오니까 물어보자 해가지고 경훈이랑 제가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어. 음. 음, 방금 말씀을 듣다 보니까 상당히 논리적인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최근에 코인 관련 텔방이나 커뮤니티 들어가면 음. 사실 코인 외의 이야기를 잘 안 다루거든요. 컨텐츠의 통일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코인 이야기만 다루는 거를 주로 많이 하는데, 최근에 그런 방에서조차도 에코프로 얘기가 계속
어, 어,
어,
올라오거든요.
어,
진짜요?
네네네.
됐다.
그런 거대 커뮤니티나 텔방에서 홍보 효과를 일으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게 약간 여론을 형성하는구나. 영호는 최근에 코인을 하다가 주식으로 넘어오게 된 계기가 뭐야? 지금 다시 코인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저는 코인으로 투자를 처음 시작했잖아요.
응,
제가 주식을 처음 접하게 된 때가 삼월 중순쯤이었어요.
응,
자이그린이나 이브이나 막 이차전지가 너무 핫하게 떠오르고 있던 시점에 코인이랑 주식이랑 너무 다를 수도 있지만 그 변동성을 보면은 뭐 뉴스 보면은 되게 이게 논리적으로 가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광풍으로 가는 것 같은데 어 여기도 충분히 트레이딩의 논리를 해서 그냥 이 변동성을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응,
그리고 코인 시장이 너무 죽으니까 거래 대금 받아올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자연스럽게 주식을 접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핵심은 그거네요. 코인이 죽으니까 변동성 있는 를 찾다 보니까 주식이 있네?
그래서 들어온 느낌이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좀 어떤 편인가요?
이번에 가장 큰 사건으로 에스이씨랑 리플의 사건이 있었는데 이번에 리플이 승소 판결을 받으면서 리플이 많이 올랐거든요.
음.
그리고 그 이슈가 끝나고 또 거래대금이 마르고 있어요. 아. 근데 이번에 막 옆집에서 막 주식에 에코프로가 얼마 올랐니, 포스코 형제들이 얼마 올랐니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저도 유튜브 하고 막 이런 게 아니었으면은 주식을 오히려 이번 기회에 해보고 싶다.
음. 음.
것 같다.
그렇다니까? 이게 우리의 원래 생각 중에 하나였는데 옆에 영호한테 물어보고 신호한테 물어보고 우영이한테 물어보니까 어 진짜 그렇다. 지금 코인 텔방에서 다 주식 얘기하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 지금 블록체인 관련 회사를 다니고 있잖아.
네.
근데 이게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주변에도 코인을 하는 친구들이 주식으로 관심사가 조금씩 이동하는 건지.
어, 저는 제 주변에 전업 투자자가 몇 명 있는데 저희 회사에도 되게 적극적으로 트레이딩 하는 분도 계시고, 근데 코인 시장은 모멘텀 위주의 시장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뉴스랑 변동성을 되게 사랑해요. 큰 뉴스가 있을 때, 큰 변동성이 있을 때 그 시장에 들어가서 트레이딩 하는 거, 이게 기본적인 메커니즘인데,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큰 뉴스가 터졌을 때 유입되는 비율이 좀 커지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월 말에 에스지 사태 터졌잖아요.
음.
삼 일 연속, 막 사 일 연속 하한가 가냐 마냐 하는 이야기 나올 때 제 주변에 코인만 투자하는 애들이 들어가서 그걸 샀었어요.
음. 어. 아, 이게 요즘 시장 변화의 한 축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이 뉴스와 변동성을 따라서 시드를 옮기는 흐름은 어, 굉장히 논리적이고 일리 있는 해석 아닌가.
근데 실제로 카페에서도 원래 코인 하시던 분인가 봐.
네.
아,
재테크이 되게 많은데 근데 이제 주식시장에 들어온 지는 한 달, 두 달 된 것 같더라고.
맞아, 맞아. 음,
되게 역동적으로 해가지고 이런 친구들이 얼마나 많을까라고 생각해보면은 생각보다 규모가 작을 것 같지 않은 거지.
음,
타당성이 있을 수도 있겠다. 물론 이게 완벽한 지표가 될 수는 없지만 이 친구들이 코인 시장에 어떤 사건 붐이 오면은 예컨대 뭐 내년 사월에 어떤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온다 뭐 이런 얘기들을 알려주고 있잖아, 채널에서.
네, 네.
어, 그런 이제 이벤트가 있을 때 전체 이쪽 자금의 이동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계기가 이차전지에 잠시 조정기가 만들어지는 동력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추세의 하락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랑 상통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우리의 뇌피셜이긴 하지만. <laughs>
실제로 그 십칠 년 막 불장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십일 년 불장 있고. 근데 주식 오르면 코인 떨어지고 코인 오르면 주식 떨어지고 하루 걸러서 막 핑퐁하는 시장이 진짜 실제로 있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때 보면은 사람들 맨날 오늘은 주식이다, 내일은 코인이다 뭐 이렇게 막 옮겨 다니더라고.
음,
삼월에 업비트 앱토스 오르면서 한창 피크일 때 그때 코스닥 거래대금 넘었다고.
음.
그거면 유의미하지 않을까.
주식을 만약 여러분들이 산다 그랬을 때 배터리 아저씨 들어본 적 있어요?
아, 들어봤죠. 네.
네, 혹시 그분의 이름을 코인 시장에서도 어린 친구들이 언급하는지?
제가 많이 언급을 합니다. 배터리 아저씨는 이차전지라는 섹터를 알게 해주신 분이고, 네, 그분이 되게 상징적인 인물로 알고 있어요.
음. 그치?
근데 저는 이제 코인 시장에서도 한 번씩 공매도를 친 경험이 있는데, 그러니까 원칙 같은 게 특정 인물이 종교화되는 것처럼 신격화되면서 그 종목이 막 오를 때 모든 이가 그를 찬양하면서 그 종목을 살 때 그때 공매도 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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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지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 숏을 언제 쳐야 됩니까?
좀 치면 안 됩니다.
구조적 성장주의 어떻게 해?
이 친구가 박성현 이사님 강의 두 시간 듣고.
아, 아,
요즘에 코인 하시는 분들이 에코프로 숏을 엄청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
음,
우리는 숏포지션을 청산하고 들어왔거든? 지금 에코프로 비엠에 숏을 들어온 친구들은 미래의 수급이다.
네.
코인 하는 사람들은 뭔 생각인지 알아요? 어? 지금 숏 잡으면 내가 돈깡보다 더 위에서 잡네?
어, 그래, 그래, 맞아, 이렇게 생각하네.
어? 어? 그러면 내가 돈깡보다도 위에서 잡고 몇몇보다도 공매도 세력보다도 위에서 잡네?
어, 어.
어,
개꿀 아닌가? 생각으로 잡죠.
뭐 이런 생각을 한다니까? 나는 이게 되게 신기했어. 그래서 너네들의 이야기 듣고 싶었던 게 그런 거야. 주변 인물들, 그리고 너네들이 언제 들어오고 싶냐.
어,
<laughs> 뭐 지금 인간 지표를 같이 이야기 나누고, 물론 이제 되게 복합적인 사건들이 얽혀서 지금 이차전지가 시장의 주도를 하고 있지만, 요런 한 축의 그냥 큰 모멘텀의 축도 존재할 수도 있지 않을까를 우리가 담론으로 펼쳐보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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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음, 네, 어,
그러면 지금 에코프로 롱 치고 싶으세요? 숏 치고 싶으세요?
저는 아무런 분석 없이 딱 느낌은 숏이에요, 그냥.
이런 친구들이 많다니까.
어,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얘네들이 걸리는 자금이 적지가 않잖아.
어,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이 천 명, 이천 명 있어도 전국에 그게 몇 천억, 몇 조가 될 수도 있어. 음. 레버리지도 코인은 뭐 이십오 배면은 어, 이거는 뭐 보수적인 거 아니야? 너 같이 투자자야? 막 이러는데. <laughs> 그래서 약간 시계열이 다르고 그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서 조절하는 것도 주식시장에서 하는 친구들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야. 나 주식시장에 진짜 오래 있어봤지만 코스닥 하는 친구들이 되게 제일 공격적이거든?
음,
근데 코인 하는 친구들이 가장 공격적인 것 같아.
어, 네,
호흡도 가장 빠르고 금액도 생각보다 훨씬 크고, 좀 그거를 최근에 이제 영우나 신우 보면서 좀 많이 느끼고 있고.
어, 너무 재밌게 들었던 것 같아요. 주식쟁이는 주식밖에 안 보잖아요.
맞아 맞아.
네,
우리는 이거 원래는 주식 거래대금만 보고 예탁잔고만 보고 막 신용융자 비율 보고
맞아, 맞아요.
네,
그냥 그 정도만 확인하잖아. 근데 이제는 업비트 거래대금도 봐야 되겠어.
어,
어.
어, 진짜 집 가서 한번 찾아보고 싶어요.
어.
음,
그러면 업비트 거래대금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업비트 거래대금 보는 게 사실 제일 정확하죠.
한국 사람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업비트니까.
그럼 업비트랑 빗썸이 거, 전체 거래 대부분인가요?
그렇습니다.
어.
업비트가 거의 팔십오 퍼센트고 빗썸이 거의 십이 퍼센트에서.
음,
그리고 너네들도 코스닥 거래대금을 봐야, 그리고 코스피 한국 전체 시장의 거래대금을 봐야 너네들이 아, 타이밍이 이제 오겠구나, 내가 공격적으로 거래해야 되는 시점이겠구나 라고 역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 상호관계가 있다. 이거는 우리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상호 연관성이기 때문에, 상호기 때문에 너희들한테도 그 지표를 팔로우할 만한 실제 트레이딩에 접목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금 나눈 대화가 의미 있다 그러면 그렇게도 한번 아이디어로 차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대한민국 삼 대 지수, 음. 코스피, 코스닥, 업비트.
어, 하나의 지표가 또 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거는 그 주식하는 애들은 십 퍼센트 빠지면 죽으려고 하더라고.
어, 십 퍼센트 어우, 이거는 아찔하다 이러는데.
어, 이제 우리는 어, 십 퍼센트? 어, 시, 시작이네, 이제.
건, 건전한 조정.
어, 시작할, 어,
짤 있어요. 주식 투자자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막 오열하고 있어.
어,
코인 투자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냥 술 먹고 있어. 어.
그러니까 이 변동성이 크게 다르더라고.
어,
최근에 시장의 성격이 엄청 빠르고 공격적이게 변했잖아요. 그래서 이 얘기가 되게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시장에서 계속 거래를 보고 있잖아. 호흡이 너무 빨라서 은석이 형이나 나나 어, 따라하기 벅차다 요즘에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코인 시장에서 단련된 친구들이 와서 이 호흡을 너무 빠르게 일으키니까 어, 따라가기 약간 벅찬 느낌일 수도 있겠다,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이렇게 주변에 물어보기도 하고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고, 거래를 안 할 거면은 아, 이런 걸 트래킹하면서 이제 케이스로 좀 보자. 경원이랑 같이 학습을 위한 어떻게 보면 시장의 이제 메커니즘이 변하고 있으니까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투기 자금이 어떤 식으로 이동하는지 좀 하나의 케이스로서 좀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거 아닐까. 경훈이랑 맨날 밤늦게까지 그 고민하고 리포트 쓸 때마다 그걸 담아야 되는데 뭘 지표 삼아야 되고 뭘 어디까지 얘기해 줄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으로 맨날 하거든. 그러면은 코인 시장에 올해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는 이벤트가 있나요? 혹은 내년 뭐 상반기라도 존재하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더리움이라는 코인이 있잖아요.
음.
그 코인의 어, 중대한 업데이트가 육 개월에서 일 년 주기로 한 번씩 발생을 해요. 그 업데이트가 시월 중으로 지금 계획되어 있는 업데이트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업데이트를 중심으로 새로운 섹터들이나 그 업데이트가 불러올 수 있는 새로운 기술들에 대한 코인들이 있는데 그 코인들 중심으로 follow-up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업데이트 이름이 뭐예요?
이번 업데이트는 danksharding이라는 업데이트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가끔씩 그런 업데이트 있을 때마다 팔로우 해주실 건가요?
어이, 그럼요.
<laughs>
해드려야죠. 대신 에코프로 숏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지금 아신다니까.
전혀 몰라. 지금 아직도 잘못했는데.
이 자식아, 너 미래의 수급이야 임마.
이거 끝, 촬영 끝나고 박수영 이사님 강의 듣고 가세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뭐 얘기 간단하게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도 의미 있는 대화였던 것 같고 코인 시장에서 넘어가는 수급 분석하는 게 음. 실제로 단톡방에도 엄청 많으니까.
어, 하나의 축으로서 좀 view를 다양한 관점으로 섞을 때 하나의 또 이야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오늘 이야기 즐거웠고요. 네. 다음 시간으로 또 뵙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 <laughs>